외국인들이 한국 뷰티를 체험하러 처음 오면 다들 뭐 이런 나라가 다 있지라는 생각이 든다고 합니다. 밤 늦게까지 화장품 가게 불빛이 환하게 켜져 있고 명동이나 강남 거리엔 뷰티숍이 끝없이 이어져 있어요. 샘플은 마음껏 써보라고 그냥 두고 심지어 직원이 없어도 테스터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요. 게다가 한국 사람들은 피부 관리를 단순한 화장이 아니라 거의 일상의 필수처럼 대한다는데요. 올리브영 매장마다 사람들로 가득하고 시트 마스크는 박스째 사가고 쿠션 팩트 하나를 고르는데도 몇십 분씩 고민하잖아요. 심지어 10대부터 스킨케어 루틴이 있고 남자들도 화장품 매장을 당연하게 드나들어요. 이걸 처음 본 외국인들은 충격을 받는다고 합니다. 요즘 외국에서 제일 유행하는 단어는 K-뷰티입니다. 이제 K-스킨케어, K-메이크업, K-glow, K-성분 하나씩 말하기도 숨이 차다는 거예요. 이제 한국은 뷰티 업계에서 하나의 나라가 아니라 그 자체로 하나의 기준이 되어버렸습니다. 한국 뷰티를 직접 체험하기 위해 떠나는 사람들도 늘어나고 있어요.
도티도 그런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인데요. 그녀는 남편인 렌자와 함께 화려한 관광지보다 그 나라의 결을 기록하는 여행 다큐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화면 앞에 도티와 뒤에서 영상을 찍는 렌자, 두 사람이 도시의 소리, 로컬 음식, 사람들의 표정을 시네마틱한 이야기로 엮어냅니다. 이들의 영상을 다 보면 지명이 지도의 점에서 살아있는 장소로 바뀌는데요. 그런 그녀가 이번에 처음으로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이번에 그녀는 직접 한국 문화를 체험하며 어떻게 한국이라는 나라가 전 세계를 사로잡게 되었는지 알아보려고 방문했다고 하네요. 특히 그녀는 한국의 뷰티 트렌드가 이미 전 세계로 퍼져서 남녀를 막론하고 많은 사람들이 한국식 미의 기준을 따라하려 하고 있다고 이야기하면서 이번 여행 동안 한국의 다양한 뷰티 문화를 직접 체험해 보려고 한다고 하네요. 그런 그녀가 서울에서 처음으로 방문한 곳이 메이크업샵과 헤어샵이었는데요. 한국식 메이크업 체험이 그녀의 첫 번째 한국 뷰티 문화 체험이었답니다. 한국식 메이크업은 서양과 달리 먼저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 윤기나는 피부를 만드는 게 핵심인데, 기초를 완벽히 하고 파운데이션으로 결을 정리하면 잡티 없이 매끈한 피부가 완성됩니다. 한국에서는 짧은 얼굴이 인기가 많고 애교살 메이크업으로 어려 보이고 얼굴이 작아 보이게 만드는 게 핵심인데요. 코와 턱은 블랙핑크의 제니처럼 둥근 형태가 예쁘다고 여겨집니다. 즉 동안, 작은 얼굴, 인형 같은 인상이 한국식 미인의 기준인 거죠. 눈 밑에 브라운 톤으로 살짝 그림자를 넣는 애교살 메이크업은 서양에서는 잘 쓰지 않는 기법인데 도티의 얼굴이 훨씬 입체적이고 어려 보이네요. 도티도 말합니다. 정말 신기하네요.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아요. 메이크업은 정말 예술이에요.
한국에서는 뷰티가 단순히 외모가 아니라 사회적 자본이자 문화적 가치로 여겨집니다.
스킨케어, 메이크업, 심지어 성형까지 자기관리의 연장선으로 받아들이죠. 부정적인 시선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K-팝 아이돌들이 트렌드를 이끌고 그들이 만든 미의 기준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으니까요. 헤어샵에서 머리도 완성한 그녀는 자신이 K-팝 아이돌이 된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며 함박 웃음이 지으며 즐거워하는데요. 그녀도 이제 K-뷰티의 마법에 빠져든 것 아닌지 모르겠네요. 헤어샵을 나오는 그녀의 발걸음마저도 즐거움으로 가득합니다. 도띠처럼 한국을 여행하면서 메이크업샵 들러보기, 헤어샵 체험, 피부 시술 하나 받아보기, 이런 일정이 점점 자연스러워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은 단순한 관광이 아니라 자신의 미를 위해 한국을 방문하는 사람들이 급격히 늘고 있는 시대입니다. 2024년 기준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 환자 수는 약 117만 명에 달했고, 그중 무려 70만 명 이상이 피부과 미용 시술을 위해 방문했습니다. 성형외과를 찾는 사람들도 많고 2025년에는 미용 목적 방문객이 130만에서 140만 명이 이를 것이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아니, 켄달 제너도 이걸 산다고?
동시에 화장품 소비 측면에서도 외국인 방문객의 소비 비중이 빠르게 커지고 있습니다.
붓기 제거 한 번에 돼서 해외 셀럽들은 몇 개씩 쟁여둔다는 아이스 괄사예요. 괄사 제대로 안 닦으면 수집했는데.
예컨대 2025년 상반기 올리브영 매장에서의 외국인 소비는 전체 매출의 약 26%를 차지했습니다. 이렇듯 한국은 단지 K-뷰티 제품이 수출되는 무대가 아니라 사람이 직접 와서 미용 서비스를 체험하는 공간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2025년 봄, 전 세계 뷰티 업계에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국의 화장품이 프랑스를 넘어 미국 시장 수출 1위 자리를 차지했다는 보도였죠. 블룸버그 통신은 미국 국제무역위원회의 자료를 인용해 2024년 한국의 미국향 화장품 수출액이 약 17억 100만 달러에 이르며 프랑스 약 12억 6,300만 달러를 제쳤다고 전했습니다. 이 수치는 단순한 무역 통계가 아닙니다. 과거 뷰티 강국하면 프랑스, 스위스, 이탈리아 등 유럽 브랜드들이 세계 시장을 주도해왔습니다. 특히 미국 시장에서 유럽 화장품의 위세는 거의 당연시 되어 왔죠. 그런데 이제 한국 브랜드가 그 중심에 뛰어들었습니다. 이 변화는 몇 가지 흐름을 반영합니다. 첫째, K컬처의 글로벌 영향력입니다. K-팝, 한국 드라마, 한류 스타들이 보여주는 미의 이미지가 해외 소비자들의 뷰티 관념을 바꾸고 있습니다. 둘째, 제품 경쟁력의 진화입니다. 기능성 화장품, derma cosmetic, clean beauty 등 시대 흐름에 맞는 기술과 소재, formula 혁신이 한국 브랜드를 키워냈습니다. 셋째, 유통 방식의 다양화와 디지털 전략입니다. 아마존, 코스트코, 틱톡 쇼핑, cross-border 이커머스 등 브랜드들이 글로벌 플랫폼을 전략적으로 활용하며 미국 소비자 접근성을 높였습니다.
그 결과 프랑스와 경쟁 구도가 역전된 것이죠. 이 한 장의 통계 뒤에는 수많은 뷰티 브랜드의 실험과 도전, 해외 소비자와의 소통 전략, 그리고 제품 하나하나에 담긴 정성과 기술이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단순한 성장이 아닙니다. 그건 한국 뷰티의 위상 전환입니다. 이걸 본 외국인들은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한국에선 당연하지만 우리에겐 기적이야. 이제 뷰티의 수도는 파리가 아니라 서울이야. K뷰티 없이는 못 살아요. 진심이에요. 영국 보그는 K뷰티가 글로벌 뷰티 산업의 롤을 다시 쓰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한국 화장품이 미국 소비자의 화장대를 점령했다는 제목의 기사를 냈고, 프랑스 르몽드는 프랑스 뷰티 산업이 한국에게 배워야 할 때라는 칼럼을 실었습니다. K뷰티는 단순한 브랜드가 아닙니다. 이제 하나의 문화 기술이고 한국의 새로운 얼굴이 되었습니다. K-팝, K-드라마에 이어 K뷰티가 세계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헤일리 비버 같은 글로벌 아이콘이 한국 제품을 자랑스럽게 사용하는 모습은 더 이상 한국이 따라가는 나라가 아니라 세계가 따라오는 나라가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왜 한국에 열광하는지 여러분도 이제 아시겠죠? 한국이 이제는 전 세계 뷰티 시장의 기준이 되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즘 거리를 다니다 보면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을 정말 많이 보게 됩니다. 그만큼 한국이 외국인들에게는 꼭 방문하고 싶은 나라가 된 것이겠지요. 저희 채널은 외국인들의 시선으로 바라본 한국의 진짜 모습과 그 속에 담긴 이야기들을 시청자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어 시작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